자, 이제 맨을 쓰게 됩니다. 피벗은 딱 맨 잡아가지고 그대로 수비를 하고 이제 점수차를 줄여 나가겠다는 계획인 것 같고, 장동영을 역시 에이스 대 에이스 김명석을 붙이게 됩니다. 자, 공 잘 뺐죠. 오승훈 좌중하 석점, 우중하 석점. 자, 없고 배병영 리바운드. 자, 배병영 공을 빼서 가드들이 받기 쉽게 주는데 너무 몰리죠. 자, 다시 MSA가 깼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 시간 아직 10초 정도의 여유가 있고, 이젠 장동영 아이솔레이션으로.
NAO 선수 명단 가져다 주세요.
안 막으면 안 되죠. 끝까지 나가야죠. 아, 장동영. 자, 강호 선수 리바운드를 따냈습니다. 방금 했던 5번 현정호 선수가 이제 파울 리바운드를 하는데 경합에 있어서 파울을 했다는 판정이 나왔고, 자, 패스 받은 오승훈 슛을 바로 올라가진 않습니다.
가져다 주세요.
자, 한번 흔들어주고 hesitation. 자, 리바운드 좋았던 피벗. 자, 피벗은 지금 여유 부릴 때가 아닙니다. 일단 넘어갈 때는 확실하게 계속 넘어가 주고 그 다음 공격을 다시 도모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MSA의 지금 방어선 라인이 너무 구축이 잘 돼 있다는 거예요. 올라가야죠, 이거는. 자, 좋았습니다. 골밑에서. 자, 매치 바꾸라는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 자, 하프까지 너무 쉽게 넘어갔고, 자, 지금 강호수 선수가 1대1이 없다라고 보면은, 자, 맞았습니다. 아, 투지 좋아요. 이 정도 팀들도 이렇게 열심히 뜁니다. 자만하지 않고. 자, 오승훈.
파울 안 된다. 파울 안 돼.
아, 패스 좋아요. 아, 페이크 주고 나윤혁!
아, 바스켓 good.
아, 전성기 때를 보여주는 나윤혁입니다. 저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는 장동현을 보고 페이크를 준 다음에 바로 reverse layup.
서비스입니다.
대단한 선수이긴 분명합니다. 지금도 다르지만 한 시대를 풍미했던 스몰 포워드 슈팅 가드로서 진면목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잘 뛰고. 자, 잘 뛰고. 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피벗 조영상, 그리고 김명석, 김승환. 자, 이렇게 되면은 밑에, 자, 파울 아닙니다.
아, 패스 쫄깃하게 잘 들어오죠. 아, 나윤혁 점수 20점 차까지 납니다.
아, 패스 정말 좋네요.
남은 시간 5분. 자, 피벗 천호연 선수 안 끝났다고 끝까지 하자라는 응원을 불어내주고 있습니다. 자, 조영상 외곽에서 자, middle line. 자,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배병현. 아, 피벗 패스 좋네요 진짜. 강호수 본인이 하라 그러지만 지금은 죽여야죠. 자, 공 다시 빼줘야 되고. 자, 배병현 선수 대신에 김영진 선수로 선수 교체하는 MSA. 김영진 선수 양말이 되게 특이하네요. 농구 양말이 아닌 것 같은데. 자, 외곽에서 김명석, 김승하에 좀 돌아가면서 1번. 김승하 사실 볼만 전달해주고 나머지는 다 공격에 치중하고 있고 공을 실제로 돌리고 리딩하는 건 김명석입니다. 아, 페이크 좋았죠. 아, 이건 노련했어요 나윤혁. 김명석 당했습니다 이번에는. 자, 부상이 크게 다, 그러니까 목이 그렇게 안 아프길 바라고. 이런 부상이 누가 위에 올라탄다 타는 게 되게 커질 수가 있거든요. 아, 저기 아까 스핀 무브 상황에서 김승하 선수 코 쪽을 잡고 있는데
고동균 선수 몸 열심히 풀고 있네요.
지금 또 NAO도 기세가 많이 올라온 팀이라
김동호 선수가 요새 엄청 잘하더라고요.
오늘도 나올 텐데 그래서 뭐 물이 절정으로 올라서. 자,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고 그냥 목을 잠깐 어루만졌던 나윤혁 선수. 자유투 1구. 자, 들어갑니다.
들어가네요.
자, 자유투 2구 이제 어떻게 될 건지 한번 지켜봐야 되는 MSA 나윤혁. 자, 자유투 2구. 네, 자유투 2구 들어갔습니다. 자, 38점. 태림이 형 감사합니다. 지금 보고 있나? 아. 네, 오승훈 선수도 나왔습니다. 덕분에 그래서 관중석에 여자분들이 오셔서 셀프 카메라로 사진을 찍고 있죠. 자, 사이드. 자, 이제 피벗이 전인규 선수를 넣었다. 이거는 무조건 3점 슛으로 어떻게든 점수 차이를 좁혀서 따라가겠다라는 얘기고요. 자, 그래서 그 말대로 시작하자마자 바로 2점이 3점 슛을 하나 쐈던 성북구 커리였습니다. 자, 장동혁 따라온 자의 추격을 아주 그냥 손을 뿌리쳐버리는 장동혁의 3점 슛입니다. 김명석 페이크 좋고요. 자, 리바운드 천호연. 자, 외곽에서 전인규, 성북구 커리. 자, 하이. 좀 슛이 길었는데. 자, 안성준. 아, 좀 다소 무리지만 슛 던졌고.
자, 천호연 다소 억울해하지만 파울 판정이 나왔습니다.
손으로 잡아챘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본인들은 컨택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이제 심판과 이제 밖에서 보는 선수들이 봤을 때는 파울은 맞습니다. 본인은 물론 억울했겠죠.
피벗 12번 파울 3개입니다. 파울 3개입니다.
자, 코비포님 이제 감사합니다. 별풍선. 자, 외곽에서 장동현 석점 열렸습니다. 파울이죠. 자, 피벗은 억울할 수 있죠. 근데 보면은 이제 왜냐면 이 상황 자체가 지금 피벗한테는 본인들에게는 잘 안 불려졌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의 파울이 좀 더 아쉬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심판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이제 직선 수직 상황에서 이제 슛이 올라가는데 그거를 침범했다, 그리고 방해를 했다라는 개념으로 파울이 불린 것 같습니다.
거기 위에 기대지 마세요.
자, 이제 3구. 자, 총 자유투 3개 중에 2개를 성공해주면서 43대 25.
다음 경기 LAO가 피벗 벤치 지키고요. 스피드가 MSA 지키시기 바랍니다.
업템포 방성현 선수 나오나요? 오늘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오늘 로스터를 못 봐가지고 이따 명확해지면 이번 경기 끝나고 보겠습니다. 근데 요새 웬만하면 나오더라고요. 아마 오늘이 또 8강이고 또 중요한 경기니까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한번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이게 부상이라고 해도 나오는 사람도 있고 해가지고. 자, 피벗의 함지훈, 천호연 이번에 파울로 자유투 얻어냈고 얼굴 쪽을 어루만지는데 다친 것 같진 않습니다. 다행히. 자, 천호연 자유투 라인에 섰고, 자, 자유투 1구. 자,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자유투 2구 천호연. 자, 아쉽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현기 리바운드. 자, 이제 MSA는 쭉 나가야죠. 자, 좌측 석점. 아, 빠졌습니다. 장동현. 자, 2분 40초. 이러면 빠른 공격만 있습니다. 지금 피벗에게는. 아, 비선실 최고의 포워드 김명석 3점슛 하나로 넣었지만 지금 점수는 이미 점수가 왜 21점이지 저긴? 안 올린 거 아니야? 자, 장동영 외곽에서 빠졌습니다. 자, 피벗 앞으로 일찍 가야 되고. 아, 이건 길었죠.
체력이 많이 빠졌어요.
네. 자, 피벗은 교체가 있습니다. 한상호 선수 빠지고 1번 김경태 선수.
자, 오승훈 리딩. 사실 승부는 거의 명확하게 갈렸기 때문에 사실 이제 부담 없이 좋게 잘 마무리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멤버를 돌리면서. 자, MSA 급할 거 없이 경기 천천히 조율하고 있고, 자, 장동영 석점. 자, 들어가지 않고 탭하면서 이제 피벗으로 공기 다시 바뀌었습니다. 아, 김병석 공이 셌습니다. 자, 천천히 양팀 다 지금 슛감 잡는 정도로만 지금 공을 던지는 것 같고, 피벗은 또 이렇게도 플레이오프 때 결선에서 MSA를 만나서 또 이걸 넘지 못하고 이번 최강전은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시간 1분 20초 남았고, 자, 파울로 한번 끊었습니다. 선수 교체를 하기 위함이고, 하지만 팀 파울이어서 자유투를 바로 팀 파울입니다. 그래서 자유투로 바로
피벗 8번 개인 파울 3개입니다.
바뀌게 되겠습니다. 아마 이번 최강전이 이제 오늘이 지금 첫 번째고, 자, 피벗 여기 서브 있습니다. 자, 잘 들어가지 않고 2구. 자, 리바운드 천호연. 자, 그래도 피벗 쪽에서는 끝까지 그래도 뭐 점수를 이거를 뭐 더 넣어서 역전할 수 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지금 응원을 온 선수들을 다 기용을 하면서 그래도 다음을 기약하는 으쌰으쌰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장동영 외곽에서 석점. 자, 리바운드 김경태. 자, 천호연 석점. 자, 한번 접었는데 김대남 선수가 그 다음 들어올 때 수직으로 훅샷을 하면서 컨택이 나와서 파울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럴 때가 좀 난감해요. 좀 <laughs> 명확하게 기울었는데 시간은 되게 안 남았고 이럴 때는 사실 뭐 무슨 말씀 드리기도 애매하고
그러니까 garbage time. 뭔가 2쿼터 때까지 피벗이 조금만 따라 붙었으면 어느 정도 박빙인 경기가 됐을 텐데, 근데 2쿼터 때까지 피벗 공격력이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이 자리까지만 들어왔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특유의 몰아치는 게 없이 특유의 몰아치고 막 끈끈한 이런 건 보이지 않았고
그쵸. 그러니까 반면에 MSA가 수비를 잘한 거죠 뭐.
그냥 이거 농구라는 게 되게 간단한 겁니다. 스포츠라는 게 잘하고 못하고 이거가 되게 극명하니까. 자, 오승환 잔인합니다. 자, 3점으로 46점을 만들고.